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동네에 어, 무봉돌 원투채비 하러 왔습니다. 무봉돌 원투채비. 어, 뭐 봉돌 없이 원투하는 건데요. 어, 기본적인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미끼 무게로 원투를 하는 거예요. 미끼 무게로 던져서 어, 생선을 잡는 건데, 어, 채비는 이렇습니다. 그냥 원투 채비, 어, 원투 낚싯대입니다. 요거는 어, 다이와 엑스트라 서프, 그 다음에 불스아이 구천백 릴입니다. 그 다음에 원줄은 요거 합사 삼 호입니다. 합사 삼 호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목줄은 어, 오 호 목줄, 오 호 목줄로 이제 좀 짧게 했습니다. 짧게 캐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은 어, 참돔 십삼 호 바늘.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미끼는 이제 정어리 미끼인데요. 정어리 미끼로 한 마리를, 이게 이, 이 크죠? <laughs> 이 정도 큰 거를 얘를 어, 이렇게 등에다가 바늘 이렇게 꼽습니다. 이렇게 꼽죠. 그 다음 바늘이 튀어나와야 돼요. 밖으로. 바늘 끝이 꼭 튀어나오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후킹이 안 되거든요. 한 번, 자, 두 번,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네 번. 네, 이렇게 다시 가지고 요 미끼 무게로 그냥 캐스팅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상당히 무겁거든요. 자, 그러면 뭐 지금 뭐 이게 뭐 싱커나 이런 걸 아무것도 안 달았기 때문에 천천히 깔아앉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탐색을 하는 건데, 자, 제가 앞쪽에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자, 어우, 멀리 나가죠. 이 정도만 해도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나갔어요. 예, 오십 미터 이상 나갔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얘가 이제 천천히 깔아앉으면서 사실은 뭐 전층을 다 참, 탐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닥권에 떨어지면 뭐 입질을 하든지 아니면 얘가 막 굴러다니면서 또 해요. 근데 이게 이 단점이 뭔가 하면은 채비 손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채비 손실이 좀 있어도 이게 뭐 좀 괜찮은 게 왜, 어, 바늘 하나만 달아서 <laughs> 던졌기 때문에 뭐 채비 손실이 조금 있어도 어, 하여튼 대상어종이 딱 물렸을 때 손맛은 기가 막힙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달려 있기 때문에 얘가 막 그 도망칠 때 이 그 손맛이 대단하거든요. 오, 왔어, 왔어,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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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역시. 와, 랜딩을 어디서 하지? 제가 아니 뜰채를 못 폈거든요. 와, 뜰채를 못 폈는데, 와, 좋다. 오, 하, 가만히. 이야, 좋다.
아, 힘 좀 빼고. 와, 제가 목줄을 얇은 걸 써가지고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laughs> 와, 아, 다음에 캐스팅할 때는 목줄 조금 더 두꺼운 걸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터질까봐 지금 제가 힘 좀 빼서 공기 좀 먹여서 올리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 떴죠? 네. <laughs> 자, 오케이. 공기 한번 더 먹고. 네. 됐어요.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laughs> 뭐 놓쳐도 되니까 살짝. 어이구, 어휴, 너무 무거워서. 우와, 올라왔다. <laughs> 아, 뜰채부터 빨리 조립해야겠어요. <laughs> 이야, 좋죠? 와, 음이 사이즈 뭐, 와, 이것도 뭐 딱 보니까 육자, 딱 육자입니다. 딱. 야, 좋습니다. 바늘 아예 삼켜버렸네. <laughs> 오늘 뭐 이거 한 마리 가져가면 회거리 충분하겠습니다. 예. 역시 원투 무봉돌 채비야. 다시 어, 정어리 한 마리 달았습니다. 정어리 한 마리 달아가지고 앞쪽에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네. 와, 방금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네. 와, 진짜 낚싯대를 막 확 끌고 가길래 정말 놀랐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캐스팅 해놓고 또 기다리면 또 금방 올 거예요. 얘가 이제 천천히 이제 조류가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끼가 이게 부력이 있어요. 그래서 막 빨리 깔아앉지 않거든요. 천천히 깔아앉습니다. 천천히. 그래서 뭐 쉽게 해서 이게 뭐 전유동, 전유동 낚시 비슷해요. 전유동 낚시 비슷한데 이제 어 바닥에 떨어지면 이제 바닥에서부터는 이제 굴러갑니다. 굴러가니까 그때 약간 미끌림이 있어요. 근데 어, 보통 앞에 뭐 대상어종이 있으면 바로 그냥 뭅니다. 그냥 바로 물어가지고 이제 뭐 잡을 수 있으니까요. 구르기 전에 물면 제일 좋고 <laughs> 미끼가 이제 구르기 시작하면 약간 이제 뭐 목줄이나 원줄이 약간 데미지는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보셨지만 와, 힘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 원투에서 싱커를 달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고, 예, 손맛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아무것도 안 달려 있기 때문에. 예. 자, 제가 줄의 텐션을 좀 잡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입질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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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합니다, 입질합니다. 오, 땡기죠, 땡기죠. 예, 끌고 가죠, 끌고 가죠, 끌고 갑니다. 챌게요. 예, 왔어요. 오케이. 와, 우와, 우와, 좋다. 우와, 힘없게 쓰네 이거. 와, 와라. 우와, <laughs> 와, 우와. 오, 박았다. 아, 터. 와, 터졌어요. 와, 뭐지? 야, 부실인가? 야, 원줄이 터졌어. 원줄이 터졌어, 원줄이. 와, 진짜. <laughs> 야, 이게 지금 합사 사 호거든요? 합사 사 호인데, 와, 이게 터졌다. 와, 다시 할게요. 와, 진짜 대박이다. 원줄이 터졌어요. <laughs> 아, 뭐지? 비 피하고, 어휴, 한 십 분 정도 낚시를 못했습니다. 아유, 방금 와, 엄청 큰 입질이었죠. 아, 원줄이 터졌어요. 이게 얘가 처박으면서 어디 저게 갯바위 같은 데 쓸린 것 같아요. 와, 야, 제가 <laughs> 진짜 원줄이 터지기는 진짜 오랜만이네 또. 와, 지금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이제 원줄이 많이 처집니다. 원줄이 많이 처지니까 원줄 텐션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밴 낚시하시면 좋아요. 네. 야, 진짜 컸는데 이걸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 또 비 내립니다. 비가 엄청 오죠 또. 아, 지금 이게 보면은 와, 이렇게 와, 지금 이제 비구름이 뒤에서 막 몰려와요. 제가 조금 다시 비를 피하겠습니다. 제가 바늘 이게 미끼 어떻게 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머리 쪽에서 달으셔도 되고 이제 꼬리 쪽에서 다셔도 되는데, 자, 머리 쪽에서 다실 때가 있고 꼬리 쪽에 다실 때가 있는데, 자, 제가 일단은 꼬리 쪽부터, 일단은 요게 이제 중간에 뼈가 있거든요. 뼈가 있으니까 어, 뼈 밑으로 이걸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감는 거예요. 줄을 뼈 아래로 이걸 바늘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둘, 그러니까 이게 여유줄을 계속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셋, 자, 네, 네, 이렇게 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 바늘을 이제 등에다가 등걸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바늘이 밖으로 튀어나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요 줄을 아까 감아놨던 줄을 이제 텐션을 좀 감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이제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꼬리에서 한번 이렇게 타이. 딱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캐스팅 해 볼게요. 와, 지금 앞에 큰 녀석들이 있어요. 지금 큰 녀석들이 있는데, 네, 와, 분명히 물 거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그 무봉돌 이 원투채비가 사실은 뭐 굉장히 확률이 높은 낚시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어, 미끌림이 많다 보니까 저게 많이 안 쓰시는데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딱 히트했을 때 손맛이 대단합니다. 와, 진짜 끝내주죠. 자, 일단은 이렇게 베일을 풀고 있으셔야 돼요. 얘들이 이제 갑자기 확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베일을 풀고 계셨다가 이게 줄만 이렇게 살짝 잡고 계시다가 얘들이 이제 딱 이제 미끼를 물고 이렇게 달릴 때를 대비하고 계셔야 돼요, 항상. 예. 그래서 확 달리면 손을 이제 딱 풀어주는 거죠. 그러면 쫙 풀려나갑니다. 예. 자, 기다려 볼게요. 예. 오, 또 끕니다. 끕니다. 오, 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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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죠. 가져가, 오, 가져가죠, 가져가죠. 가져가. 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와, 와. 아, 좋습니다. 어휴. 아, 딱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제가 채비를 좀 강하게 바꿨거든요. 그래서 옆에 지금 뜰채가 있는데도 뜰채 안 쓰고 지금 하고 있어요. 채비를, 아, 이 녀석들이 계속 잡히니까 제가 좀 채비를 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드롭봉이 돼요 지금. <laughs> 간단하게 쭉 드롭봉에서 <laughs> 야, 어마어마하죠.
자, 얘는 이제 잡은 것 중에서 제일 작네요. 그래도 얘는 한 사십 대입니다. 네. 아, 너는 이쪽에 어항에 가 있어라. 이쪽 가 있어, 이쪽. 어. 어이구, 좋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와, 지금 이제 아까는 이제 대가리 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어, 이번에는 그냥 지금 앞에 집어가 돼 있거든요. 제가 집어 시킨 건 아닌데 집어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바늘이 튀어나오게 하고 이렇게 매듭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던져, 던지면 됩니다. 그냥. 그러면 지금, 지금 뭐 아까 두 번 다 그랬죠. 이렇게 채비가 바닥에 깔아앉기 전에 그냥 바로 물어버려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또 뭐 그럴 거예요. 지금 이제 얘들은 떼로 다니거든요. 떼로 다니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막 물기 시작하면 바로 또 뭅니다. 아, 비가 또 옵니다. 비가. 와, 무지개 보세요. 무지개. <laughs> 무지개 기가 막힌다. 야, 무지개. 비 오는 날 낚시하면 이게 참 좋죠. 이게 무지개가 선명하게 졌어요. 와. 어이? 아이, 갔나 보다. 입질을 세게 하더니. 네, 입질하죠. 또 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왔어요. 오케이. 아. 아이쿠, 에이. 얘는 참돔이에요, 참돔. 내가 세게, 제가 세게 당겼더니 막 날라서 오네. 에이, 참돔이 참돔. 자, 참돔입니다. 가라. 와, 진짜 아름답죠? 무지개가 정말 선명하게 딱 쳤어요. 보통 이제 하나 더, 오, 저 위에 하나 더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야, 쌍무지개, 쌍무지개. 이제 천천히 하나 생기죠? 야, 끝내준다. 와, 무지개 봐라. <laughs> 자, 이제 물기, 물어주기만 하면 된다. 이제 <laughs> 무지개는 받고, 자, 제가 무지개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서 낚시하겠습니다. 워낙 예뻐서. 자, 이제 물어주면 되는데, 얼른 물어라. 어, 입질합니다. 입질. 입질하죠. 오, 예, 왔어요. 오케이. 와.
와. 음. 어우, 참돔, 참돔. 아. <laughs> 아따. 참돔 사이즈 괜찮죠? 이야, 참돔. <laughs> 야, 무봉돌 원투채비에 참돔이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아까도 그놈도 참돔인가 보다. 줄 터지는 놈이. 야, 바로 앞에서 물었어요. 바로 앞에서. 제가 살살살 끌었는데 와서 딱 물었어요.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바늘 빼줄게. 아이고, 이쁘다. 자, 여기 가있어. 어이구. <laughs> 자, 또 해보겠습니다. 와, 재밌네 오늘. <laughs> 잘 잡히니까 재밌어요. <laughs> 아유, 앞에 줄이 엄청 쓸렸네. 아, 줄이 엄청 쓸렸어요. 줄 바꾸고 해야겠다. 어, 비가 계속 내리다가 이제 비가 좀 그쳤습니다. 아, 또 비가 계속 와가지고 뭐 이게 낚시가 아니고 뭐 이게 대피하다가 <laughs> 대피하고 다시 돌아오고 대피하고 다시 돌아오고. 아이고, 지금 이제 물이 멈췄어요. 네, 물이 멈췄습니다. 아, 지금 이제 완전히 이제 간조예요. 간조. 물이 멈췄어요 지금. 그러니까 물돌이 할 때 물돌이 하는 거 딱 보고 오늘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또 오후에 또 뭐 다른 일을 해야 돼서, 아, 하루 종일 이렇게 낚시하고 싶은데 이게 스케줄이 있으니까. 어, 다 뜯어먹었나? <laughs> 아, 아, 달려 있습니다, 미끼. 네. 이게 이제 이게 참 좋은 게 뭔가 하면은 이렇게 당겨 보면은 미끼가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이렇게 싱커가 없기 때문에 바로 알아요. 예. 미끼가 달려 있으면 약간 묵직하거든요. 그 느낌을 기억하셨다가 낚시하시면 참 좋아요. 지금 많이 흘러서 제가 이제 채비 회수해서 다시 이쪽으로 던지겠습니다. 지금 이제 조류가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일로 캐스팅해도 금방 일로 흐릅니다. 지금 뭐 더 이상 흘리면 어 이게 저게 뭐야 어 미끌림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뭐 어디 뭐 이렇게 갯바위나 아니면 수초 이런 데 엉켜가지고 채비 훼손이 너무 많이 돼요. 많이 흘리면. 그래서 적당히 흘리겠습니다. 적당히. 네. 자, 얼른 와라. 네. 자, 다시 한 열한 시 방향으로 캐스팅 하겠습니다. 네, 됐죠? 그래서 다시 흘러가서 한 두 시 방향까지 흐르면 다시 회수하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 할게요. 예, 가져가죠, 가져가죠. 오, 가져갑니다. 가져가죠.
아, 났어요. 아, 가져갔는데. 이야, 가져갔는데 났어요. 와, 줄을 막 쭉 풀고 나갔는데, 아, 갔어요. 하, 아깝다. 와, 줄을 쫙 풀고 나가는데, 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 야, 미끼가 달려 있었는데 얘를 와, 쫓아서 왔나봐요. 어이구. <laughs> 아따, 막 점프한다. 야, 아, 좋습니다. 아, 이 자식 먹었다가 뱉었어요. 근데 어, 제가 살살살 앞으로 다시 당기니까 끝까지 쫓아와서 물어버렸어요. 와, 뒤에 친구도 있네. 이거 보세요. 뒤에 친구가 한 마리 있죠. 와, <laughs> 친구랑 같이 왔어. 자, 올라와라. 와, 얘는 완전히 삼켜버렸어요. <laughs> 자, 핸들링 할게요. 지금 방금 또 캐스팅했습니다. 천천히 가라앉으면서 또 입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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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당깁니다. 줄 당깁니다. 오, 뭐야. 가져가죠, 가져가죠. 가져가죠. 좀, 좀 둘게요. 둘게요. 물었어요. 아, 났다. 다시, 다시, 다시 물어라. 다시 물어라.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이구. <laughs> 이거는 뭐. 이야, 좋습니다. 어우, 어이쿠, 막 점프하죠. 와, 좋아요. 자, 오, 아, 와, 이 원투 때가 이렇게 버티기 힘들면, 와, 찌낚시 때는 진짜 <laughs> 손맛 끝내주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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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이제. 자, 그만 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얘도 뭐 거의 삼켜버렸어요. 와, 바늘 빼기 힘들겠다. 얘도. 일단 줄을 자르고 바늘 뺄게요. 네, 아, 마지막 미끼에 어, 떼었습니다. 새끼들한테. <laughs> 오늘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어휴, 지금 아직 살아있죠? 네, 이렇게 잡고 오늘 어, 철수합니다. 어, 이렇게 어, 무봉돌 원투채비, 어, 좀 미끼만 좀 큰 거 다셔가지고 이렇게 낚시하시면 어, 이렇게 뭐 회유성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고, 이제 바닥권까지 떨어지면 이렇게 참돔도 잡을 수 있으니까요. 어, 이것도 굉장히 또 재밌는 낚시예요. 어, 무봉돌 원투채비. 네, 여러분 채비 하셔가지고 어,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상층부터 바닥층까지 생선을 다 잡을 수 있고, 또 이게 아무런 저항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큰 손맛을 느낄 수 있죠. 네, 어, 가까운 바닷가 가셔가지고 이렇게 무봉돌 원투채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